안녕하세요. 저는 누굴까요? 여기 끼인 사람이에요. <laughs> 음, 저번에 이어서 음, 영상각 나오는 타워를 해볼 거예요. 점프 점프. 저번보다 실력은 많이 늘었을 수도 있어. 근데 사람이 나밖에 없네. 지금 이 시간에도. 다른 곳에는 사람 많던데 여기만 없는 것 같아. 와, 여기 여기 저번에 여기서 내가 떨어졌잖아. 에, 알고 있을 수가 있어. 여기로 가야지. 나는 여기 길 까먹었으니까 어, 저기로 가고. 오, 나 처음 와본다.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런가? 뭔가 더 무서운 느낌이기도 한데. 어, 여기가 무서웠어. 여기서 올라가고, 여기서 올라가. 여기서, 어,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어, 아! 여기서 떨어지다니. 안 돼. 그러면은 다음에 한번 해볼까? 그럼 안녕.